근데 중요한 건 경찰만 들이박은 게 아니야. 시민도 들이박.
조졌지.
조져놨지 뭐.
조자 재판 받아야지.
자, 화이팅!
파이팅.
가자, 따자. 야, 5만원 따자.
나 창고 간다.
네. 기본적으로 가.
두꺼워.
저도 바찬.
나 득득이다.
창고 폭 한번 더.
정문선 안 보여.
단체 없는 것 같아.
예.
정문선 있다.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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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빨창, 빨창 원샷 안 해줬네.
창고 컷.
스나 어딘데?
정문 하나. 정문, 정문.
정문스나. 아이씨.
정문 투선하였다.
투스나였다고?
어.
정문 투스나요.
2층 삥간.
빠졌어요, 빠졌어요, 오빠가.
4층 클리어.
오빠의 거 안 보인다. 클.
2층 확인 안 했다, 아직.
확인.
2층 확인하러 가자.
마당.
2층 클리어.
1mm, 1mm.
확인.
철창, 철창, 철창.
일단 포문 깰게.
철창 살아있다.
내가 깨줄게.
그거야.
와, 이걸
어디 스나?
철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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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이자. 스나 어딘데, 전부 다.
바로 앞에 떨궈졌어요.
계단 밑에 있어요.
야, 폭미스. 아씨. 방 들어간다.
1mm 있었어요. 철창. 철창.
철창.
뭐야. 아.
그니까,
<laughs> 우리 너무 긴장감 없이 한다.
이 원폭이요. 씨.
나 정문 바로 뛴다.
라프리가.
네.
아.
<clears throat> 야, 철창 스나 조심해.
1.5선은 안 보여. 정문 스나 있었어.
확인. 창고폭 없지?
빨창 없는 것 같아, 빨창.
아, 확인. 백업 간다. 중이 백업 간다.
경비 하나.
경비 하나.
지하 전진! 들어갔다.
제가 재볼게요.
지하 전진. 뺀다. 그 지하 라인 보고 있다. 경비 스나 조심.
연막 까놨다, 일단.
폭문 깨고 들어가지?
빵.
야, 폭.
오빵, 오빵. 오빵, 오빵. 나온다, 나온다.
오빠 봐.
방도.
봐.
하나 더.
하나 더.
와, 뭐야.
나이스! 아, 까비.
아! 가.
아, 왜 안 죽었냐?
얘네, 옷방 입구 있잖아.
예.
안에서 폭대기 하고 있다. 저기 경비에서.
아, 오케이.
들어가면, 옷방 안에 있잖아.
옷방 안에요.
복도. 거기 폭대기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별로 폭이 없는 거야.
오케이.
1.5선은 나와있다. 이 씨발.
빨점. 정문 갔다. 정문 갔다. 정문 스나 갔어.
어.
창고 클리어.
맞자? 아. 정문.
정문 어딨죠?
계단 밑?
아, 계단 밑. 아, 씨발, 빨리.
모르지.
아, 2층. 아, 이씨. 2층이라 다. 아, 왜 이래, 우리? <laughs>
아, 두마. 야, 너 라플 들어. 내가 스나 듣게, 그냥.
나왔다.
나왔다. 정문 나왔다.
나도 왜 이래?
아, 이거
야,
아, 뭐야.
큰일이야. 이거 아니. <laughs> 이거 아니지.
나도 왜 이래?
야, 두마, 라플 들어라.
화이팅, 화이팅.
어.
이렇게 뭐 대충 하는 거 같냐? 좀 긴장감 가지고 하자, 너무.
너무, 너무 따로 간다.
1점 하나 나왔다.
발창 나왔다.
아, 나왔다. 야, 창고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다운.
지하 소리 있다.
정문스나, 단층스나 있어, 단층.
어디 스나?
정문 단층. 나 깨배 뚫었어.
지하 소리 있다.
정문! 아, 씨발, 왜 안 짜줘?
정문 왼쪽, 정문 왼쪽.
아니, 안 보여, 정문.
정문 왼쪽. 정문 왼쪽에 있어.
하였다.
오른쪽으로.
하였다.
아, 씨발. 정문 했죠?
깨박아, 깨박아, 깨박아.
정문 앞에.
들어가.
앞에.
지하하고 저 깨박들, 깨박들.
전진. 각 벌린다. 아, 까비. 아!
아씨, 왜 안 맞냐.
라플 들었으면 잡았다. <laughs>
저 믿어요?
어, 믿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라스트 지하였던 애.
밖에 사운드 들리네.
아.
아, 피 없는데 스나할까?
라플해?
아, 까비.
아, 씨.
아.
야.
아, 왜 안 맞냐, 그게.
뭐, 씨발.
니마, 화이팅.
화이팅. 화면만 따자, 일단.
네. 정문스나, 계단밀.
한등 쓰나.
스나커. 정문 하나 더, 정문 하나 더.
나이샤. 까비.
어디로? 어디로?
오빵 가, 아, 계단밀!
계단
아직도 있어요?
폭문 깨.
오빵이, 오빵이.
내가 깨줄게, 폭문.
단층 확인 안 됐어. 내 폭이냐?
적배층 클. 들어가자!
오빵 간다. 야, 지나간 쏜다, 지나간 쪽.
오빵 스나.
아, 오빠 둘 하나 더, 하나 더.
오빵 하나 더, 오빵 하나 더.
아, 이거 큰일인데, 우리.
너무 잘한다,
큰일인데? <laughs>
지하 하나 붙을게요, 두 명.
원라플 지금. 아, 원스나.
어, 나 혼자 스나.
나왔다.
정문 나왔다.
반샷! 반샷, 반샷!
하나 나와있어, 1.5.
아, 반. 나온 거 반.
하차 있다.
파탕 크스나.
개구 쪽에, 개구 쪽에.
정무스나. 나이스, 방컷.
개구 쪽에 스나 있었어요, 아직도. 아, 잘랐구나.
컷, 컷.
지하 나왔다.
나이스.
컷.
그러니까, 2대2, 2대2.
아하.
마당 하나. 정문으로 와요. 정문 둘러와요. 나이스, 하나 마당 소리, 마당 소리.
나이스.
확인.
이오텍.
스나던 거 조심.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나 이겨야 됐다. 한 건 해줘.
일라더. 야, 얘네 정무스나 어디 있디?
몰라?
아, 나 머리가 또
아, 두마, 뭐, 왜
자꾸, 자꾸 바꿔.
깨질 것 같아.
이렇게 대충 말해.
<laughs>
자꾸 바꿔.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정문선 안 보여.
1.5 없고.
아이, 새끼들 내가 스나들면은 또 안 나오네.
지하에 도끼 좀 날려봐. 어, 도끼 날라온다. 나이스.
그러면 바로 들어볼게.
경기.
나이스.
창고 클리어.
야, 정비, 아, 씨발, 경비랑 반지하스나. 경비랑 반지하스나. 야, 경비 반지하스나.
깨박 들어가요, 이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이거.
됐어, 들어가. 쌤 하나.
아, 이거, 씨.
개피, 개피.
쌤 하나 쓰나, 저 구석 있는 거.
쌤 있다. 둘이야, 쌤이 둘이야.
구석이 있어.
에헤이.
와.
구석이 있다니까. 쌤 둘.
있어봐요, 있어봐. 아하.
에헤이. 지하 뒤 나온다.
쟤는 뭐하냐. 아.
야, 뭐야?
헐. 아이, 네. <laughs>
화이팅.
아유, 빡세게, 우리 양클도 아니고. <laughs>
화이팅.
오케이.
보고 화이팅.
1.5. 지하 뛰는 거 안 보였어. 얘 천천히 온다.
와, 아, 씨.
네, 그 왼쪽.
아,
오케이.
울배층 왔다.
확인. 올라간 거 맞출게.
지하 둘. 지하 둘, 지하 둘.
단층.
지하 둘, 지하 둘.
통문 뚫렸다. 아, 야.
앉아.
지하 임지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개피둘, 개피둘.
하나
어디, 어디?
개피둘.
더, 하나 더.
지하 있고 오른쪽, 오른쪽.
반샷, 반샷. 하나, 라스트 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막아보자. 괜찮아. 여유라, 일하 있으니까.
아,
뭐야.
야, 지하 뛰었다.
하나
지하 뛰었어.
확인. 지하 빼고 내가 갈게.
자나
나이스! 야, 두방 혼자다.
자, 들어왔다.
있어. 빵빵.
발창 뒤 째줄까?
반지야, 반지야, 반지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째지 마.
반지야, 반지야, 반지야.
째지 마.
발창 뒤 쓰나.
반지야, 왔어요, 반지야.
아, 미안.
아.
아하.
어,
쏘리, 쏘리.
째지 말지, 그냥. 오빵 들어왔다. 들어온다.
정문 하나 있네.
오빵 나오고, 깨병 나오고. 하나 깨병으로 다시 돌아갔다. 나이스.
지하 나온 소리 아니었어?
맞아요.
나왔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나이스.
나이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지가고 나이스.
<laughs>
막자!
이기자, 이기자.
아, 이제 시작 아니었어요? 아,
그래, 시작해.
1.5 도끼.
1점 도끼. 지하 뛴 건 몰라?
또 덕기 던지지, 씨.
야, 단총 왔다.
어.
야, 나 뺄게, 그냥.
발창 디스나 있었어?
단총 하나 왔다.
어.
정문 왔다. 오빵 두 명한테 한 명 붙어줘. 야, 루돌프 스나냐?
아니요, 라플이요.
쌤 들어가.
네.
내 경비 갈게.
너무 엉켜있어요, 지금.
방탄 하나, 방탄 하나. 방탄 하나 있다.
걸렸어. 울베층 스나.
확인.
오방 패스, 오방 패스.
방탄, 오빵으로 한다, 오빵 하나, 오빵 하나, 오빵 하나.
철창 스나, 철창 스나 돈다. 철창 스나 돈다. 오빵 둘, 철창 스나.
아, 마당.
까비, 까비.
아, 이거.
통문 뚫리면 오빵 후방으로 빼요. 그럼 백방 양각인데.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그 라플 쌤 안으로 들어가요. 지하 몰라. 연막 두 개.
지하 안 보여.
나 우비 빼고.
지하 도끼.
아, 진짜.
하나.
통문 앞.
아, 지하스나, 지하스나.
스나 반.
반.
어.
나이스.
나이스.
통문 하나 뚫렸다.
정문 쪽 둘이었어. 통문 둘.
방탄, 방탄, 방탄 둘. 오방 패스.
한 세.
나이스.
깨박 하나랑 쌤 하나.
쌤, 쌤, 쌤.
깨박 하나, 쌤 하나.
빨점 하나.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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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오빵 간다.
확인.
하나 방탄. 유대 마당. 나이스. 라쌤.
라스트, 라스트.
조심. 쌤.
쌤, 쌤, 쌤.
아.
깝.
아이고.
까비.
이기면 돼요.
넣어버려.
선배면 되죠.